지난주에 뭐 했어요? 제목. 5월 첫 주. 이정표죠, 이정.
감람산.
오늘이 감람산인데.
갈보리산이죠.
그렇지, 갈보리산 이정표 했죠. 그러니까 오늘은 두 번째 뭐예요? 감람산 이정표.
감람산.
감람산이.
감람산
우리 오늘 말씀 어디 읽었을까요?
사도행전 3절.
감람산 사도행전 1장 3절.
사도행전 1장 3절이에요. 자, 사도행전 1장 1절 뭐예요? 그리스도죠. 갈보리산은 그거예요. 그리스도. 갈보리산에서 그리스도께서 모든 문제를 다 끝내셨어요.
빨간
그래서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예요. 아멘. 모르면은 예수님 잘 모르면은 세비시 오빠가 좀 봐요. 그리고 오늘은 감람산은 이정표예요. 감람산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보이시면서 미션을 주셨어요. 어떤 미션이요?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1장 3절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일. 이것이 감람산 이정표예요. 자, 서론 먼저 보겠습니다. 서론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사단의 12가지 각인을 뭘로 바꿔야 될까요? 오직 그리스도로 바꿔야 돼요. 오직 그리스도로 바꿔요. 자, 창세기 3장 12가지, 사단의 12가지 각인은 뭘까요? 창세기 3장 뭐예요? 나 중심. 창세기 6장 물질 중심. 창세기 11장 성공 중심. 예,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을 살다 보니까 불신자 상태 6가지에 빠지는 거예요. 사탄이 너만 잘 되면 돼, 너만 잘 되면 돼, 넌 돈 많이 벌고 너만 성공하면 돼 라고 말하면서 불신자 상태 6가지로 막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 그 불신자 상태 6가지 빠져 있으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하는 게 바로 창세기 11장의 무속이에요. 창세기 16장의 귀신이에요. 귀신이다. 그 다음에 사도행전 13장에 뭐예요? 우상숭배. 그거예요. 그래서 세상은 이렇게 12가지 문제가 각인되어져 있는 이 세상은 지금 재앙시대예요. 마귀가 재앙을 갖다 줬어요. 그리고 중독시대예요. 마약 중독, 게임 중독, 유튜브 중독, 중독시대예요. 어떤 사람은 심지어 일도 중독돼. 일만 해. 일만. 아무것도 안 하고 일만 해. 거기 일 안 하면 막 불안해. 회사에 가서 일해야 돼. 집에 와서도 뭔가 일을 해야 돼. 불안해. 일 중독도 있어요. 중독이 많아요. 어떤 중고등학생 형아들은 공부 중독. 공부 안 하면 막 불안해. 옆에 친구가 나보다가 10분이나 공부 더 하면 막 불안해. 공부 중독. 이런 중독 시대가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정신병 시대가 됐어요.
이제 어린 초등학생들이 정신병에 걸렸어. 정신병원에 가는 일들이. 선생님이 예전에 어렸을 때는 없었어. 선생님들 친구 중에 이게 정신병에 어린아이 걸리는 건 별로 어른들이 그렇게 하지. 근데 지금은 초등학생, 심지어 유치원생들도 정신병에 걸려서 병원에 입원하기도 이 정신병 시대가 왔어요. 이렇게 사탄이 12가지 각인으로 사람들을 이렇게 재앙으로, 중독으로, 정신병으로 확 붙잡고 있어요. 발목을 확 붙잡고 있어요. 꼼짝하지 못하게 하고 있어요. 이럴 때에 우리 렘넌트들은 유일한 해결책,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은 뭘까요? 창세기 3장에 여자의 후손. 그 여자의 후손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죠. 그렇죠, 예수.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만 이 문제, 사탄이 준 12가지 각인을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유일한 해결책 예수 그리스도를 각인하기 위해서 해야 하는 게 바로 777 호흡 기도예요. 777 호흡 기도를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내가, 그거 다 적혀 있어. 같이 보면 돼. 내가 살고 영적 힘을 얻고 보좌와 연결되어져요. 세리사, 저기 문 좀 살짝 열어줄래요? 더운 것 같아. 더 열어. 푹 열어놔. 그 다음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777 호흡을 하는 우리 렘넌트들은 완전한 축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뭘 받았다고? 완전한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완전한 축복을 받은 나는 누구예요? 차세대 선교사예요. 그 완전한 축복을 받은 차세대 선교사는 누구일까요? 자기 이름을 쓰세요. 자, 그리고 같이 한번 고백해 봅니다. 완전한 축복을 받은 차세대 선교사 자기 이름 고백합니다. 자, 서론 2번이에요. 서론 2번. 자, 완전한 축복을 받은 차세대 선교사 자기 이름 썼죠? 같이 고백합니다. 시작. 완전한 축복을 받은 차세대 선교사. 왜 조마비서 고백 안 해요? 다시요. 고백하라 그랬잖아. 다시. 다 같이 다시 시작. 완전한 축복을 받은 차세대 선교사. 그래요. 자, 왜 완전한 축복을 받았을까요? 사탄이 주는 12가지 각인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어디에 계세요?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그렇게 나는 완전 축복을 받았어요? 못 받았어요? 받았어요. 사탄이 준 12가지 각인을 바꿀 수 있는 완전 그 각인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복음으로 완전 각인이 바뀌었기 때문에 완전한 축복이에요. 어떤 걸로도 이 각인을 바꿀 수 없어요. 이걸 바꿨다는 건 완전한 축복을 받았다. 아멘? 나는 완전한 축복을 받은 차세대 선교사입니다. 아멘? 아멘. 자, 본론하겠습니다. 본론 제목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777을 새롭게 각인하고 도전해요. 예. 같이 한번 읽어요. 거기 화살표 된 거. 시작. 부활하신 예수님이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어요.
자, 그러면 부활하신 예수님이 감람산에 모여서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40일 말씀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뭘까요? 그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바로 7, 7, 7 기도입니다.
7 7
거기 777 기도라고 쓰세요. 자, 그래서 오늘은 777 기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 렘넌트하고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자, 777은 뭐예요? 첫 번째 7 망대, 7 여정, 7 오.
망대 여정 이정표
요거를 오늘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1번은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번 제목 시작. 어디서든지 하나님과 소통되는 기도의 사람이 되도록 뭐예요?
망대가
7망대가 각인되게 해주세요. 이거 어디서 많이 같이 들은 말씀인데? 본 말씀인데? 어디에 적혀 있어요? 그렇지요. 뒤에 여기에 777 기도문에 다 적혀 있어요. 여기. 저기요. 노란 글씨로 적혀 있는 말씀이에요. 자, 어디서든지 하나님과 소통되는 기도의 사람이 되도록 7망대가 각인되게 해주세요. 각인된 만큼 뭐를 받는다고요? 응답을 받아요. 각인된 만큼 응답을 받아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7망대가 각인돼야 돼요. 7망대가 각인돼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7망대를 한번 처음부터 해볼까요? 1번 뭐예요? 성삼위 하나님. 먼저 가로 다 채워요. 먼저 그리고 같이 기도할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 2번은 뭐야? 두 번째는 보좌의 능력. 3번은 3번은 3 시대. 4번 네 번째는 뭐예요? 영적인 힘 보기 있죠. 4번 뭐예요? 오력. 그렇죠. 오력. 다섯 번째는 뭐예요? 시공간 초월하는 공중권세 잡은 자. 이기는까지 써야 돼요. 공중권세 잡은 자 이기는까지 써야 됩니다. 그러면 여섯 번째는 뭘까요? 미리 보는 CVDIP, CVDIP. 일곱 번째는 뭐예요? 일곱 번째는 내 안에 가정과 그 학교에 우리 교회는 네 가지 뜰이죠. 그죠? 네 가지 뜰, 네 뜰. 네 가지 뜰 써도 되고 네 뜰. 네 가지 뜰이라고 쓰세요. 그래야 기도문 될 것 같아요. 네 가지 뜰. 자, 다 썼죠? 그러면 우리가 같이 1번서부터 1, 2, 3, 4, 5, 6, 7 이거 읽지 말고 그냥 쭉 글씨만 읽으면 기도문이 될 거예요. 어디서든지부터 시작해서 같이 기도합니다. 알았죠? 시작! 어디서든지 하나님과 소통되는 기도의 사람이 되도록 칠망대가 각인되게 해주세요. 1번부터 성삼위 시작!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고 내 안에 역사해 주세요. 보좌의 능력으로 내 속에 임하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나의 과거, 현재, 미래 속에 삼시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세요. 영적인 힘, 지혜의 힘, 건강과 경제의 축복, 만남의 축복, 오력을 주세요. 시공간을 초월하는 공중권세 잡은 자 이기는 능력을 주세요. 미리 보는 CVIP 축복이 지금 나에게 허락해 주세요. 내 안에 가정과 교회와 학교에 네 가지 뜰이 서게 해주세요. 예, 칠망대 요거 순서대로 딱딱딱딱 기억하고 있으면, 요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저절로 기도가 되는 거야. 성삼위 하나님 내 안에 함께 해주세요. 보좌의 능력으로 함께 해주세요. 삼시대 살리게 해주세요. 저희가 오력을 주세요. 이거 기도가 되는 거예요. 이거 외우면. 이거 지금 요거 딱 외우면 학교에 가서 기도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짧게, 아주 짧게, 그죠? 이거 여기 있는 그 777 기도문은 선생님이 너희들 알아보기 쉽게 이것이 다 들어있어요. 단어는 이 단어는 없어요. 그러니까 읽으면서 하면 되는데 요거는 딱딱 기억하고 있으면 학교에 가서 그냥 하면 돼요. 그죠? 미리 보는 CVDIP 축복을 누리게 해주세요. 네 가지 들의 주인공이 되게 해주세요. 주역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걸 다 기억을 하세요. 그 다음에 2번은 뭘까요? 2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계획을 어디서든 발견할 수 있도록 뭐예요? 칠여정. 그렇지. 칠여정. 칠여정을 뿌리를 내리게 해주세요. 자, 망대는 각인돼야 돼요. 망대는 각인돼야 돼요. 일곱 망대는. 근데 칠여정은 뭐예요? 뿌리가 내려야 돼요. 뿌리 내린 만큼 뭐가 된다고요? 열매를 맺어요. 나무가 뿌리가 튼튼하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열매를 맺기는커녕 센 바람이 불면 나무가 뿌리가 튼튼하지 않으면 쓰러져 버려요. 뽑혀버려요. 뽑혀버린 나무는 열매를 맺을 수 없죠. 그렇죠? 그래서 뿌리가 튼튼한 나무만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열매를 맺는다는 얘기는 결과, 너희들 결과. 너희가 말씀으로, 언약의 말씀으로 튼튼하게 뿌리를 내리고 있으면 결과는 최고의 결과를 하나님이 주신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뭐예요? 성삼위 하나님. 칠여정 첫 번째 성삼위 하나님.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7번까지 써놓고 나서 같이 기도할게요. 성삼위 하나님. 2번은 뭐예요? 10가지 비밀. 비밀 기도. 그 다음에 3번이 10가지 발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뭘까요? 네 번째? 다섯 가지?
다섯 가지 확신.
확신. 다섯 가지 확신. 다섯 번째는 아홉 가지?
흐름.
아홉 흐름. 여섯 번째는 평생의 응답. 일곱 번째는 뭘까? 마지막 보좌의
보좌의
캠프. 보좌의 캠프. 캠프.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은 캠프예요. 복음 전하기 위한 캠프예요. 말씀을 누리기 위한 캠프예요. 자, 다 썼으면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자, 거기 제목 밑에 화살표는 안 읽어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목부터 시작. 하나님의 계획을 어디서든 발견할 수 있도록 칠여정의 뿌리를 내리게 해주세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모든 길을 인도해 주세요. 아무도 도와주지 않아도 하나님이 준비하신 10가지 비밀을 찾아 누리게 해주세요. 사람의 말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10가지 발판이 내 안에 놓이게 해주세요. 구원의 확신과 기도 응답의 확신, 용서의 확신, 승리의 확신, 인도의 확신, 5가지 확신으로 응답해 주세요. 기도로 하나님과 소통하며 모든 사람을 배려하고 살리는 9가지 흐름을 누리게 해주세요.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에게 주시는 평생의 응답을 주세요.
오늘 내가 가는 현장이 전도를 위한 보좌의 캠프가 되게 해주세요. 예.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 뭐예요? 7 이정표예요. 예. 지금 우리 이정표 하고 있지. 이정표. 7 이정표. 자, 같이 제목 읽어볼게요. 시작. 말씀이 성취되는 곳에 있게 하셔서
7 이정표가
체질되게 해주세요. 체질된 대로 뭐가 된다고요? 삶이 돼요. 삶. 삶. 산다는 얘기예요. 체질된 대로 산다고요. 자, 보세요. 체질된 대로 사는 거예요. 체질은 우리가 이게 육신의 체질도 있거든요. 그리고 육신의 체질이 있어서 어떤 사람의 체질은 고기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 체질은 고기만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죠? 그게 자기의 삶이야, 생활이야. 그래서 고기를 싫어하는 사람은 고기 주면 뭐 엄청 싫어하고 막 그러죠. 그 고기 없이 야채로 막 먹고 살아요. 그죠? 근데 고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고기를 안 주고 야채만 주면 엄청 싫어하고 고기를 많이 먹게 돼요. 그거대로 이렇게 삶이 가는 거야. 그것처럼 우리의 영적인 것도 체질이 있는 거예요. 영적 체질이. 영적 체질은 사단이 준 12가지 각인이 체질이 되면 어떤 삶이 될까요? 재앙의 삶, 망하는 삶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그리스도 언약이 우리의 체질이 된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 얘기했죠. 완전한 축복의 체질이 되는 거예요. 완전한 축복의 체질이 되는 거예요. 언약을 확실히 붙잡고 기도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언약이 확실히 우리 체질이 되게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우리 렘넌트한테 늘 뭐라고 얘기해요? 미션을 실천해라 말하죠. 미션을 실천하면 그게 완전한 축복을 누리는 거야. 그러면 미션을 실천하는 렘넌트는 4세대 선교사의 체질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복음이 없으면 차세대 선교사가 될 수가 없어요. 아멘?
아멘.
복음이 없는 사람 차세대 선교사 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런데 복음이 있고 그리스도가 있는데도 내가 그리스도를 누리지 못하면 차세대 선교사가 될 수는 있겠지만 어떻게 될까? 고생하면서 차세대 선교사가 되는 거예요. 그 고생하지 않고 <clears throat> 자, 요셉처럼 다윗처럼 하나님 계획을 따라서 쫙 올라가야 돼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의 체질은 어떤 체질이 돼야 된다고요? 복음 체질. 그래야 우리의 삶이 차세대 선교사의 삶이 되는 거예요. 아멘? 자, 그러면 일곱 이정표 해보겠습니다.
시작. 아니. 읽는 게 아니라 좀 써야지. 자, 첫 번째 뭐예요? 이정표 첫 번째. 우리 지난주에 했는 거. 갈보리산 이정표. 갈보리산. 그 이정표 다 써놨으니까 그 앞에만 쓰세요. 오늘 두 번째 뭐예요? 감람산 오늘 하는 거죠. 우리 다음 주에 해야 될 거예요. 뭐예요? 마가다락방. 미리 한번 짚어보고 가는 거야. 지난주부터 계속 우리 지금 이정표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안디옥. 안디옥 이정표. 다섯 번째는 뭐예요? 아시아. 아시아 이정표. 여섯 번째는 마게도냐. 일곱 번째는 로마. 자, 그럼 설명해 볼게요. 자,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이정표를 보고 따라가야 돼요. 하나님의 이정표를 보고 따라가야 돼요. 부산을 가야 돼요. 우리가 차를 타고 부산을 가요. 그러면 계속 부산 이것만 보고 가는 게 아니에요. 이정표가. 부산을 가다 보면 먼저 가장 가까운 천안을 지나서, 그렇죠? 천안을 지나면 또 어디를 가요? 대전을 지나서, 그렇죠? 그래서 부산을 가야 돼요. 그것처럼 우리가 로마라는 세계복음화라는 이 이정표를 향해서 가는데 그 중간중간에 이게 있는 거야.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안디옥, 아시아, 마게도냐 이게 있는 거예요. 우리가 부산을 가기 위해서 천안, 대전 거쳐서 가는 것처럼, 대구, 그리고 부산 가는 것처럼 이런 이정표가 있는 거예요. 알았죠? 아멘. 근데 어떤 이정표? 나는 오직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가야 돼요. 그리스도 이정표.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가야 돼요. 이게 갈보리산 이정표. 그 다음에 오늘 이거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어요. 미션을. 우리에게 미션을 주. 그 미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세계복음화 향해서 가야 돼요. 그 다음에 마가다락방은 뭐예요? 성령 충만함으로 가야 돼요. 성령 충만함을 붙잡고 가야 돼요. 그 다음에 안디옥은 뭐예요? 전도 선교예요. 선교예요. 안디옥은. 안디옥 교회에서 처음으로 선교라는 걸 했어요. 최초로. 그죠? 최초로 선교사를 파송한 교회가 안디옥 교회. 선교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가야 돼요. 그 다음에 아시아. 선교하러 가려고 하기 전에, 선교하러 가기 전에 뭐 했어요? 기도부터 했어요. 왜? 성령의 인도를 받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성령 인도를 받으면서 가야 돼요. 세계복음화를 가는데. 그 다음에 선교를 하는데요. 선교를 하러 가야 되는데 자꾸 아시아로 또 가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자꾸 막으셨어. 뭐지? 도대체? 왜 자꾸 막으시지? 그랬더니 알고 봤더니 아시아가 아니라 유럽이야. 마게도냐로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인생의 전환점. 우리가 세계복음화를 하러 가는데 인생의 전환점이 꼭 있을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세계복음화를 하는 차세대 선교 렘넌트 잘할 거예요. 로마복음화. 로마복음화 이게 마지막 우리의 이정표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같이 한번 말씀 기도문을 읽어보겠습니다. 말씀을 3번 시작. 말씀이 성취되는 곳에 있게 하셔서 7이정표가 체질되게 해주세요. 그 뒤에 가로건 안 읽어도 돼요. 자, 시작. 모든 문제를 끝내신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내가 가는 모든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주세요. 성령 충만함으로 세상을 살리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와 선교 속에 있게 해주세요. 확실한 성령 인도를 받아 응답이 나의 시작이 되게 해주세요. 문제와 위기 앞에서 인생 전환점을 찾게 해주세요. 237 나라와 5천 종족에게 복음을 전하는 차세대 선교사로 서게 해주세요. 네, 결국은 이거예요. 237과 5천 종족에게 복음을 전하는 차세대 선교사로 우리 렘넌트 세우시려고 하나님이 미션 777 기도 미션을 주신 거예요. 아멘. 자, 결론 하겠습니다. 사탄의 12가지 각인을 뭘로? 뭘로 새롭게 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그렇지. 777 기도로 새롭게 각인하고 도전해야 돼요. 777 기도로. 우리 렘넌트들이 777 기도를 할 때 여기 서론에 얘기했잖아. 777 기도 완전한 축복이에요. 그쵸? 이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각인한 사단의 12가지 그 각인을 바꿀 수 있는 사탄의 12가지 각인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777 기도라 그랬죠. 그래서 777 기도로 새롭게 각인하고 그리고 도전해야 돼요. 내일 아침부터 777 기도를 한번 도전해 보세요. 맨날 이래만 체크 착착 해서 올리는데 다른 렘넌트들도 해서 올리세요. 777 기도. 777 기도 읽는데 5분도 안 걸려요. 5분도 안 걸리죠, 이래야. 응. 5분도 안 걸려요. 내일부터 777 기도 미션 도전.
아멘.
알았죠? 응. 새롭게 각인하고 도전해요. 그쵸? 말씀이 선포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을 붙잡고 실천해야 되겠죠. 새롭게 도전. 내일부터 777 기도 읽으세요.
아멘.
읽으세요. 여기 선생님이 너희들 선생님이 나는 핸드폰이 없는데 핸드폰 없어도 돼요. 여기 다 있어요. 알았죠? 요 77 기도 읽는 거예요.
그럼 기도가 된 거야. 777 기도가. 알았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이 777 기도로 새롭게 각인하고 도전하면 하나님께서는 렘넌트의 미래를 몇 프로 준비하셨다고 했어요? 300% 준비하셨다고. 어떻게 준비하셨을까요? 전문성, 달란트를 하나님 준비하셨어요. 너희들에게 꼭 달란트가 있어요. 없는 렘넌트는 한 명도 없어요. 다 있어요. 나는요, 잘 노는 거 말고 하는 게 없는데요. 그 잘 노는 게 달란트요. 요즘 노는 것도 잘 놀아야 돼요. 노는 것도 잘 놀아야 돼요. 그러면은 그게 달란트예요. 그거 가지고 하나님이 너희들을 사용하실 거예요. 뭔가 달란트가 있어요. 전문성, 달란트. 그 다음에 현장성. 자, 오직 777 기도로 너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새롭게 각인하고 도전한다면 하나님이 너에게 전문성을 가지고 현장에 가서 당연히 해야 할 것. 지금 내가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하고 있으면 너희가 내가 지금 당연히 해야 할 일이 뭘까요? 우리 렘넌트들이 해야 할 일은? 우리 렘넌트 뭐예요? 차세대 선교사니까. 우리 렘넌트 지금 당연히 해야 할 일이 뭘까요? 그죠? 미션 실천. 그거 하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꼭 필요하니 절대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원하시는 그 일을 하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당연, 필연, 절대 이 언약을 누리게 하실 거예요. 그러면 미래성, 이거 미래성은 지속성이에요. 나하고 똑같은 차세대 선교사를 세우게 만드실 거예요. 너희에서 끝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 복음이.
안 돼요.
나만 누리고 끝나 되면 돼요? 나하고 똑같은 제자를 만들어요. 하나님이 원하신 건 그거예요. 나하고 똑같은 제자를 만들어요. 선생님이 어저께 덕준성이 보고 초신할 때 뭐라 그랬어? 선생님의 최고의 보험은 뭐라 그랬어? 그거지. 렘넌트들이라고. 선생님의 최고의 보험은 렘넌트들이라고. 선생님이 너희들한테 막 보험을 왜 들어? 미래를 위해서 들잖아, 그지? 선생님의 가장 최고의 보험은 렘넌트들이라고. 이게 하나님 원하시는 겁니다. 렘넌트는. 그러니까 너희들도 너희와 똑같은 제자 렘넌트를 키워야 돼요. 그거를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세요. 300%. 아멘?
아멘.
너희는 뭐만 하면 돼요? 777 기도로 새로운 각인을 새롭게 각인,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777 기도로 각인하고 도전하는 그게 뭐예요? 미션 실천. 아멘?
아멘.
그것만 하면 돼요. 그것만 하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300% 준비하실 거예요. 아멘?
아멘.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